알았어, 알았어. Yes.
이 새끼들 잘 넘어가네.
Nice. 뭐야, 역시 뭐야.
왜 이렇게 아나들이 다 공격적이냐? 주방 빠졌어. 아, 한조. 왼쪽에 한조 있어. 아!
미치겠다 진짜. 나이스.
도대체 뭐야, 미친. 다 죽였는데. 아이고.
너 살아남았다.
아무도 안 걸렸어.
아,
대반데. 다 묶었는데.
아니 이게 망치가 안 찍혀. 나 대박 각이었는데.
네, 크레이지 잡아야 된다.
아씨, 뭐야. 나도 죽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거 딜 너프 해야 돼. 일단 식으로
왼쪽 위에.
알았어.
하나만 있다. 아, 잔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씨발.
달려.
아이고, 잘못 줬다.
아유.
어머. 사람 살려.
아, 브리필.
저희야 리파 나왔는데 오히려? 아, 됐다, 떨어졌다.
둘이 안 하고. 먹어줄게.
야, 나 트레이서 돈다.
가장 위험한 1% 조심했어요.
어디로 돌아?
자리 잡아 저거.
건물에 있어. 딴 데 뺐어.
아이고, 폭탄 못 먹었다.
어.
헐.
뻥! 하고 터지고 터져버리는.
끝내니까.
아, 나 이상한 모션 버그 걸렸어.
뭘 해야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은피스 조심.
보고 괜찮아 거기?
아, 간다.
아이고야.
테러 두명 아직 있어.
아, 죽는다.
위너블 위너블 위너블.
오!
아, HP인데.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
이게 피가.
돌 좀 막는다.
펠 잡았어, 펠 잡았어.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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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 우리 딜러들 잘한다.
보스 가면 되지.
어디 한대?
왼쪽에.
킬 로그를 봐봐.
토르비욘 뭐야?
아이고. 저기 나네, 이뻐가지고.
야, 맥크리까지. 나이스.
아이고, 우리 팀.
와! <laughs> 와, 살았어, 씨!